내 안에 있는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그린 블루 누구나 하나 되어 모두 같이 재미 있습니다. 은혜 받습니다. 말씀 좋습니다. 성령 충만 받습니다. 재미, 은혜, 말씀, 성령 다 있습니다. 성령으로 흠뻑 젖는 여기는 수련회 여름 수련회. 이번에는 2박 3일 여기는 명성수양관. 1층엔 형제, 2층엔 자매, 석살, 식사 헷갈리지 말고 지하엔 식당, 3층엔 성당 예배당이 있습니다. 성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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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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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텀블러, 수건을 다다다다 챙깁니다. 세면도구 샤워, 드라이기 로션, 침전기 슬리퍼, 러버럭 모자, 열정, 기대, 기쁨, 소망, 관심, 열린 마음 싹 다 챙깁니다. 필요합니다. 챙깁니다. 중요합니다. 챙깁니다. 챙기기만 하면 완벽한 여름 수련회. 그린 블루 형제 자매 다 적습니다. 팀장, 팀원, 새가족도 신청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집회 당일까지 나가는 언제든지 신청 받아요. 아주가 나를 부르고 내가 그를 부르네. 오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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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아 흘 흘 흘러 넘쳐갑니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부터? 19일부터 21일 주일까지 명성수양관에서 여름 수련회. 아마 좋을 거고요. 아마 좋을 겁니다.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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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칩니다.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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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칩니다. 여기는 여름 수련회.
리듬을 탑니다. 리듬을 튕기면서 1, 2, 1, 2, 3, 4. 그린 여러분, 블루 여러분, 수련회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일정은 이렇게 노래, 노래 come on 집회 신난다 신난다 두 번씩 안전하게 은혜롭게 여름 수련회 welcome to 수련회. 나나나나싸. 이번엔 하이라이트 신나고 재미있게 아잉 아잉 잉 아잉. 다음은 맛있는 식사와 야식까지 수련회 후 우리는 흘러넘치게 살아갑시다. 귀여운 요셉이들 할 수 있죠. 흘러 흘러 넘쳐 사랑과 복음을 이웃들에게. 와우.
여름 수련회.
Coming soon.